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보게 될 영상 중 가장 중요한 영상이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죄들의 용서를 받을 수 있는지, 또 우리가 죽음 이후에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확신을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 정확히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셨죠. 그것도 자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이브와 함께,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담과 이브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서 먹었습니다. 그 이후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을 말합니다. 죄에는 형벌이 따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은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벌을 주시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그냥 넘어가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의 결과로 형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 형벌은 바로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을 말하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의 영적인 죽음, 우리의 죽음 이후에 우리가 지옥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되어 고통받는 형벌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죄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죄들을 용서받기 위해선 피가 흘려져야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 누구도 누군가의 죄를 대신해서 피를 흘릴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죠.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완벽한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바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것이죠. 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셨죠. 그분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분은 맞으셨고 그리고 침뱉음 당하셨고 가시관을 쓰시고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대신 우리의 죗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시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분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부활, 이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이 죄가 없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우리 구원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착한 일, 교회 가는 것, 헌금을 내는 것, 이것들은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묻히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이 사실을 믿으며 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예수님의 사랑을, 이 예수님이 준비하신 선물을 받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빠르게 지나가고 죽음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고 죽게 된다면 우리는 천국이 아닌 영원한 형벌의 장소, 즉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된 채 불 가운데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곳에 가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모실 수 있는 바로 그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이 지나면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고 싶다면 저를 따라오십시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선물을 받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모셔드리기 원하신다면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죽어야 마땅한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 정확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죄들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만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이 죄에서 자유롭게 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으시겠습니까? 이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지금 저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는 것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모시는 믿음을 통해 구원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셨고 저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의 구원자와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모셔드렸다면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 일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말씀으로 자라가기를 원하십니다. 저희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도록 돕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시면 한국어 성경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섬길 것을 기도하면서 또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